어, 지금부터는 사용자 profile을 어떻게 Inventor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Inventor 프레임 라이브러리에 어떻게 삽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오늘은 단일 사이즈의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 방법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어, iPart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별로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프레임 뼈대 스케치에 맞춰서 그 뼈대 스케치의 길이만큼 연장될 수 있도록 어떻게 라이브러리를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단일 사이즈의 profile을 사용자 profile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먼저 새로 만들기 클릭을 해주시고요. Standard 아이피티 template으로 어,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우리가 보통 사용자 profile을 캐드 파일로 가지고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가지고 계시지 않다면 캐드든 Inventor에서든 이 형상을 이제 스케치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캐드 파일을 가지고 있다는 가정하에 캐드 파일을 사용을 해서 Inventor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드에 있는 이 형상, 물론 일 대일로 그려져 있어야 될 거고요. 이 형상을 띄워놓으신 상태에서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서 컨트롤 C로 복사해 줄게요. 복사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Inventor 창으로 돌아와서 컨트롤 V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케치를 어디다가 붙여 넣을 거니 하고 이제 평면이 뜨게 되고요. 이 중에서 스케치를 삽입할 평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엑스와이 평면 선택을 할게요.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 이 프레임 스케치가 붙여넣기 되는지 이렇게 미리 보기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위치를 조정을 해줄 거기 때문에 아무 위치에나 클릭을 하셔서 붙여넣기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주시고 붙여넣기 옵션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단위가 밀리미터로 제대로 되어 있는지, 혹은 밀리미터로 작성된 객체가 아니라면 뭐 인치로 바꿔주셔야겠죠. 단위 지정해서 인치, 뭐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밀리미터로 그려진 profile이기 때문에 밀리미터로 쓸 거고요. 그리고 형상 구속 조건을 적용을 할 거고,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임의의 위치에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을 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캐드에 있던 그 profile 형상이 이렇게 쉽게 Inventor로 들어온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저는 좀 원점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동을 눌러서 profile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기준점으로 profile의 중간점과 그리고 이 파트 파일의 원점을 일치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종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profile의 형상은 다 붙여넣기가 된 상태이고, 스케치 마무리하고 한번 나와 볼게요. 자, 우리가 Frame Generator를 사용을 해서 프레임을 삽입을 할 때 어, 뼈대 스케치의 길이에 맞춰서 자동으로 변경이 됐었죠. 그래서 동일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일 상단에 매개 변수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사용자 매개 변수 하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치 추가 눌러주시고 프레임의 길이가 될 어, 매개 변수를 하나 지정을 해줄 건데 저는 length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일단 사이즈는 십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종료를 누르고 나와줄게요. 그런 다음에 돌출 버튼을 눌러서 프로파일의 내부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거리를 뭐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length라고 매개 변수를 하나 추가를 해놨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시고 매개 변수 나열을 눌러보시면 우리가 추가했던 이 매개 변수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 매개 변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시다면 어, 매개 변수 이름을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ength라고 우리 매개 변수를 지정을 할 때 길이를 십 밀리미터로 넣었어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 돌출된 형상으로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반절은 끝난 거고 이제 이 프로파일을 어, Frame Generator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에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관리 탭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작성자 패널에 보시면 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구성 요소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른쪽에 아래 화살표 확장을 해주시고 여기서 구조용 쉐입로 변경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변경시켜 주시면 이렇게 저장을 하라고 나오네요. 문서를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뭐 my profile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조용 쉐입 제작을 하기 위해서 범주를 지정을 해주라고 나옵니다. 어, 내가 추가할 이 사용자 프레임을 구조용 쉐입의 어느 범주에 넣을 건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기타 범주에 넣을 거고요. 그리고 형상 오른쪽에 선택 미리 보기에서 형상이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 매핑 탭으로 이동을 해줄 건데요. 여기서 반드시 해주셔야 될 작업이 이 기준 길이를 정해주는 건데요. 이게 우리가 Frame Generator를 사용을 해서 프레임을 삽입을 할 때 프레임이 어느 길이까지 이렇게 연장이 될 건지, 그러니까 뼈대 스케치의 길이에 맞춰서 프레임을 연장시키게 하기 위해서 기준 길이를 정해줘야 되는데요. 어, 템플릿 매개 변수 오른쪽에 점점점 아이콘 있어요. 이거 클릭을 해주시고 매개 변수로 잠깐 들어가 보면 사용자 매개 변수 아래쪽에 우리가 추가했던 length라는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기준 길이에 length라는 매개 변수가 이렇게 매핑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구조용 쉐입 제작을 위해 부품이 수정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어, 창이 뜨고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고 왼쪽 모형 트리를 확인을 해보시면 프레임의 시작 평면과 끝 평면이 이렇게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으면 구조용 쉐입로 이 파트 파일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어, 부품 파일을 라이브러리에 게시를 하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리 탭에서 컨텐츠 센터 패널에 보시면 부품 게시라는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부품 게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어느 라이브러리에 이 부품을 게시할 건지 선택을 하라고 나오는데, 맨 처음에 제가 프레임 교육을 시작을 할 때, 어, 사용자 라이브러리를 하나 추가를 하고 그리고 반드시 읽기 쓰기로 변경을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추가했던 사용자 라이브러리인 에스씨케이라는 라이브러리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기타 범주에 이 사용자 프레임을 넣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다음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기준 길이에도 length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가 기준 길이를 테이블 열에, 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기준 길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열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패밀리 이름을 뭘로 할 건지, 그리고 뭐 제조업체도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제조업체가 아니더라, 아니라면 이 프로파일을 뭐 납품 받아 오시는 제조업체 이름을 넣으면 되겠죠. 뭐 저는 임의로 에스씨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다음을 눌러주시고 제대로 이 프로파일 형상이 만들어졌는지 이 family thumbnail image를 한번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게시를 누르면 Inventor 라이브러리에 우리가 사용자화한 이 프로파일의 형상이 제대로 게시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저장했던 사용자 프로파일이 제대로 저장이 됐는지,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건데, 먼저 뼈대 스케치로 사용할 스케치 하나를 불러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프레임 삽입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을 배치할 선을 하나 클릭을 해주시고 우리가 사용자 프레임을 저장했던 범주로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기타 범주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기타로 이동을 해줄 거고, 우리가 아까 프로파일을 게시할 때 제가 따로 표준을 지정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없음이라는 표준에, 어, my profile이라는 패밀리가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확인을 눌러볼게요. 확인 눌러주시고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사용자 프로파일이 제대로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의 형상인데 좀 사이즈가 여러 개인, 예를 들어 사십 바이 사십 아니면 혹은 뭐 육십 바이 육십 이런 형상은 동일하지만 프레임 사이즈가 조금 변경되는 이런 프로파일을, 어, Inventor 라이브러리에 어떻게 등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는 스케치를 할 때 사용자 매개 변수를 세 개를 추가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length, width, 그리고 height 해서 가로 세로 높이 값을 이렇게 지정을 해놓은 상태이고, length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프레임의 전체 길이를 제어하는 어, 매개 변수이고요. 그리고 width와 height 같은 경우에는 어, Inventor 하단에 공차라는 아이콘 오른쪽 화살표 클릭을 하고 이걸 표현식으로 좀 바꿔볼게요. 그러면 어, 우리가 추가를 했던 사용자 매개 변수가 어느 치수에 사용이 되었는지를 아실, 알 수가 있어요. 프레임 가로 길이의 반절값을 width라고 정했고 세로 길이의 반절값을 height라고 정했습니다. 스케치를 할 때부터 매개 변수를 사용을 하면 우리가 Frame Generator에서 쉽게 사이즈를 조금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고 스케치 마무리하고 나와줄 거고요. 그리고 이전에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돌출을 할 때 길이를 뭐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 length라는 매개 변수로 입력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iPart의 여러 가지 사이즈를 저희가 추가를 해볼 건데요. 관리 탭에서 작성자 패널 보시면 iPart 작성이라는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고, 네, iPart 작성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iPart 제작을 위한 창이 하나 뜨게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매개 변수들이 오른쪽에 제대로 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줄게요. 만약에 없으시다면 이 매개 변수 항목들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내기 아이콘 클릭을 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여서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정을 했던 뭐 width, height, length라는 이 세 가지의 매개 변수를 통해서 이 사용자 프로파일의 사이즈를 우리가 제어를 해볼 거예요. 사용자 프레임의 전체 가로 길이의 반절값을 아까 width라고 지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지만 얘는 전체 사이즈로 보면 프레임 사십 by 사십이 되겠죠. 이렇게 저장을 할 거고 어, 여러 가지 사이즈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멤버 이름과 동일하게 부품 번호도 지정을 해줄 거고요. 어, 왼쪽에 이렇게 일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고 행삽입을 해주겠습니다. 연달아 해줄 거고 사이즈를 육십 by 육십이라고 제가 지정을 하고 아래쪽은 팔십 by 팔십으로 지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width, height, length에 대한 매개 변수도 우리가 변경을 해줘야겠죠. 반절 값이기 때문에 얘는 삼십이 될 거고 얘는 사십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를 추가를 해볼 거고요. 자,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으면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확인을 눌러 보니까 지금 이 모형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왼쪽 모형 트리에 보시면 없던 테이블이라는 항목이 생겼네요. 어, 화살표를 확장을 해보면 이렇게 사십 by 사십짜리 프로파일 하나, 그리고 육십 by 육십, 그리고 팔십 by 팔십. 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지정을 했던 사이즈별로 이렇게 프레임 형상이 변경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iPart 기능을 사용해서 하나의 파트 파일에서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의 부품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이 세 가지 부품을 프로파일 라이브러리에 우리가 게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조용 쉐입로 추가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구조용 쉐입 클릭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범주는 기타 범주에 제가 넣을 거고요. 매개 변수 매핑 해줘야겠죠. 기준 길이는 length가 될 거예요. Length. 그리고 지금 게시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제 게시 안내서가 바로 떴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서 했던 그런 작업들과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줄 거예요. 라이브러리는 에스씨케이라고 제가 추가를 했던 사용자 라이브러리에 삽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범주는 기타 범주에 넣을 거예요. 기준 길이는 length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우리가 테이블 열에서 사용할 세 가지의 매개 변수를 오른쪽 키열로 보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할 세 가지의 매개 변수를 키열로 보내주신 다음에 다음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추가할 사용자 프레임의 이름을 지어줄 건데요. 저는 프레임 underbar iPart라고 할 거고요. 제조업체는 마찬가지로 에스씨케이라고 할 거고, 표준 조직에 보시면 이렇게 규격을 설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케이에스로 넣겠습니다. 케이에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어, family thumbnail image에서 제대로 프로파일 형상이 미리 보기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 게시를 눌러주시면, 어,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어, 사용자 프로파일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제대로 사용 가능한지 확인을 해볼 건데요. 먼저 뼈대 스케치로 사용할 스케치를 하나 열어주시고 여기에 프레임 삽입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프레임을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레임을 삽입할 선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어, 우리가 사용자 프레임을 기타 범주에 표준은 케이에스로 넣었죠. 케이에스 들어가 보시고 여기에 패밀리에 보시면, 어, 프레임 underbar iPart라고 하는 Family가 추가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가 iPart를 통해서 세 가지 사이즈를 추가를 했잖아요. 그 세 가지 사이즈가 모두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저는 뭐 삼십 by 삼십짜리를 쓸게요. 삼십 by 삼십이라고 하면 저는 length 값을 전체, 어, 가로 길이의 반절 값으로 했으니까 전체 길이는 육십이 되겠네요. 이 부분은 사용자가 스케치를 할 때 어떻게 매개 변수를 사용을 했는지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른 부분들도 삽입을 해볼까요? 이렇게 세로 두 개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세 개의 profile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삽입된 profile은 그 Inventor Frame Generator의 뭐 miter, 자르기 연장 이런 기능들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요. miter 한번 사용해 볼게요. Miter를 적용할 프레임을 연달아 선택을 해주시고 간격은 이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제 간격 없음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확인 눌러보시면 이렇게 사용자 프레임도 miter가 제대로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Frame Generator에 대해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어, 아래쪽 토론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하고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